이번 패치에 기공사 유저들이 분노하는 이유를 알아보자. 나도 본캐가 기공사기에 이번 패치는 당연히 기분이 좋을 수가 없다. 일단 이번 패치 이전에 가장 최근 패치를 살펴보자. 가장 최근 패치는 4월 14일 패치로 5달 전에 시행했다. 내용을 읽어보면 여러가지 콘텐츠 지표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한다. 다만 난화격의 경면을 달아주면서 기공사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기공 유저들에겐 불편한 점을 개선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게임을 해왔을 것이다. 이미 유물 장비가 전부 나온 시점이기에 안정적인 지표를 보이는 기공사는 별로 너프 걱정이 없다 생각이 들었을 것이다. 그 후 5달이 지난 지금 이번 패치는 내부 지표상 상위 콘텐츠에서 대단히 높은 수준의 딜을 뽑아내고 있다고 한다. 딱히 그 중간에 버프를 받은 게 아닌데도 말이다. 물론 패턴 기믹에 따라 최대 피해량이 높아질 수 있다. 당연히 너무 강력하면 너프를 받는 게 맞고 이번 패치도 난 지표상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 그런데 이 지표만 보고 패치를 한다는 점이 문제다. 현재 로아 기준 데몬헌터와 손잡고 유입 인구수 꼴찌를 달리고 있는데 일단 유입이 없는 이유는 높은 운영 난이도와 스킬에 누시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는 경직 면역, 그 외에 별로 매력적이지 않는 캐릭터라 생각이 드니까 기공사인 유입이 없다. 사실 내부 지표상 고점이 높은 것도 이미 고레벨 유저들이 말도 안되는 골드를 넣어서 엔드스펙급 세팅을 해놓으니 강력한 거지, 신규 유저들, 우리 기린이 분들은 당장만 해도 이내난이 안돼서 어떻게 할 줄 몰라 하는 분들이 많다. 게다가 이 섬열파 패치, PVP 겨냥 패치인 것 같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써보려고 트포를 찾아보고 있는데 뜬금없이 안 쓰는 트포를 상향시켜준 게 이해가 안 가고 어떻게 <laughs> 실험해보려고 해도 인구수 자체가 적어서 매물이 없다. 진짜로 자다가 한 대 두드려 맞은 기분이다. 차라리 저 자리에 나경장에 경직 면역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적혀있기라도 했다면 이 정도까지 기공사 유저들이 눕진 않았을 것이다. 한마디로 이번 패치는 뜬금없는 딜 너프에 기분이 상하는 것도 있지만 기공사 유저들의 목소리를 아예 듣지도 않는다는, 무시받았다는 점이 기분이 나쁠 것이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희망적인 말을 하자면 풍래일광포에 경직 면역을 달아준 것 보니 경면이 없어 불편하다는 점은 인식을 하고 있긴 한 것 같다. 다른 클래스들도 점점 개선 패치를 받고 있으니 다음은 기공사에게도 봄이 올 거라 믿는다. 그 와중에 나는 이 섬열파 어떻게 써야 될지 머리 굴리고 있는 대깨 기공이다. 우울하지만 그래도 다른 재밌는 패치들도 많으니 개선받을 날이 올 거라 생각하며 로아를 접속해보도록 하자. 끝!